인사를 바로 드릴 텐데 이제 첫 번째로 자기소개 먼저 한 분씩 하고 이제 한 분씩 얘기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팔 년 이 차 얼마 전에 본 시험 합격해서 이백육십구 기로 이제 입교 대기하고 있는 백일 당 합격생, 합격생 손경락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십칠 년 이 차에 붙어가지고 지금은 서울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우현이라고 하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말, 말씀.
이제 간단히 들어볼 거는 자기소개 들어봤으니까 네, 이제 뭐 공부 기간이나 이제 여러분 사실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뭐 공부 기간 아니면 어떤 과목을 어떻게 학습했냐가 사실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어오시, 들어오시기 전에 주신 이렇게 네모 용지에 쓰신 것들이 있어요. 이거 한 세 번, 세 장 정도 받고 현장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첫 번째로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네네네, 뭐 공부 방법이랑 뭐 어, 공부 방법 이런 것들.
네, 저는 공부를 좀 오래 했습니다. 뭐 합격해서 이렇게 말씀드리서 저도 얼마 전까지 여기서, 여기서 이 자리에서 항상 수업을 들었었고, 그런데 이렇게 합격생이 돼서 이렇게 오니까 좀 감회가 새롭네요. 저는 원래 경찰행정학과, 아버지가 경찰이어서 경찰의 꿈을 갖고 경찰 공부를 시작해서 경찰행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졸업해서 이제 한 이 년 정도 공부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백혈병에 걸리셨어요. 그래서 한 이 년 정도는 어머니 간호를 했고, 그래서 다시 어머니 건강이 좀 회복되시고 나서 다시 노량진에 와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래 걸렸습니다. 오래 걸려서 다시 이, 제가 다시 노량진에 온 게 이천십오 년도였는데 그때부터 해서 또 이렇게 해서 삼 년이 더 걸렸네요. 저는 이천십오 년 이 차 메가, 어, 메가 해커스 말고 메가에 있었을 때부터 여기 메가를 다녔는데, 그때도 김대환 선생님이 형법 강, 형소법 강의를 하셨고 김하나 선생님도 계셨고, 그렇게 선생님들 강의를 들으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천십오 년 이 차부터 계속 그때 점수가 제가 기억하는 거는 한국사가 구십오였고 영어가 사십오, 그리고 삼법 그 구십, 구십오, 구십 이렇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평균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팔십사 점을 맞았었는데, 제가 그때부터 저보다 평-, 제가 평균 팔십사였는데 팔십이 점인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붙었더라고요. 그 형은 저보다 영어랑 공통이 더, 더 잘 봤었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일 점, 이 점, 영 점 오 점, 영 점 삼 점 이렇게 계속 떨어졌거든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니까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학원이 좋은 시설과 좋은 선생님들 강의 들으시면서 제가 느꼈던 합격 기쁨을 이 자리에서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어, 저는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진 않았고 되게 운이 좋아가지고 십칠 년 이 차 좀 많이 뽑았었거든요. 그때 운이 좋아가지고 제가 원래 십칠 년 일 차도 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붙게 되는 케이스가 있어서 이제 그때는 좀 이제 약간 컷이어가지고 제가 안 보고 이 차로 붙어가지고 총 공부한 기간은 한 일 년 정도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영어 같은 경우가 좀 돼 있는 상태라고 좀 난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이제 감안하고 먼저 한국사를 먼저 공부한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삼법 같은 경우는 어 기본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듣자마자 심화 강의 안 듣고 바로 문제풀이 넘어가가지고 이제 십칠 년 일 차를 붙게 된 케이스예요. 근데 제가 나름 이제 공부 딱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자신 있었던 게 이제 영어라는 부분이 되게 마-, 크게 작용을 하니까 좀 이제 다른 분들은 풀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맨 처음에 공부를 했을 때 시작할 때 어, 영어 시험을 이제 풀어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제 채용 시험을 봤을 때 영어가 한 평균적으로 칠십에서 팔십 나온다 싶으면은 아까 그 수능 그 오십 점 정도 맞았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수능보다는 약간 쉬우니까 어, 제가 봤을 때도 수능 한 오십 점이었다면은 좀만 더 가다듬고 삼십 분을 자꾸 풀었을 때 평균 한 육십에서 칠십 나온다 싶으면은 아, 그때는 이제 삼법, 삼법하고 병행을 하면서 하면 될 것 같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일 년 정도 걸려서 이제 다행히 운이 좋게 좀 합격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어 이쪽, 이쪽 오셔도 돼요. 네, 너무 멀리 안 떨어져도 돼요. 네. 지금 질문지를 간단하게 봤는데 제일 공통적으로 많은 질문이 영어 공부법이 제일 많았고, 첫 번째로 영어 공부법이 제일 많고, 그리고 하루 공부 스케줄, 그리고 실제 순공 시간은 얼마였고, 체력 관리는 어떻게 했냐는 질문이 제일 중복이에요. 제일 많아서 일단은 네, 이거 종이를 확인하시고 하루 네.
네, 저는, 저는 어머님이 좀 편찮으셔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학원에 여기 근로조교도 해서 학원에 제 수업도 무료로 들었었고, 그리고 그러다가 학원 데스크에도 저는 작년, 재작년에 주말에 알바를 했었고, 그리고 우리 시험이 끝나면 구월 추석이라서 추석 때 택배 상하차도 한 달 내내 막 한 적도 있고, 지금은 저는 해커스 강남의 공무원 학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조교로 저녁에. 그러면서 체력도 준비했고 면접도 준비해서 좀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독하게 했습니다. 공부할 수 있는 시간에 저는 원래 제가 저녁에 다섯 시에 출근인데 저는 아침에 일곱 시, 여덟 시쯤 가, 아침에 좀 일찍 가서 운동을, 아침 운동을 하고 저는 오전에 새벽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아침 운동을 한 1시간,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그리고 일곱 시나 여덟 시 정도까지 강남의 해커스 공무원 학원에 가서 거기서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에 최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고, 그리고 다섯 시 정도부터 제가 조교 업무가 시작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일을 하고 틈틈이 단어를 계속 보고 단어를 준비를 계속 틈틈이 하면서 조교를 일을 하면서 했는데, 여러분같이 학원에서 좋은 환경이시고 저같이 부모님이 아프시지 않고 부모님이 건강하신 분, 분들이시라면 이번에 되게 좋은 기회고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추천드리는 거는, 저는 형법, 형소법은 김단 선생님 너무 잘 가르쳐줘서 따로 복습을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선생님 수업만 듣고도 어느 모의고사든 다 구십 이상 맞았습니다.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한국사도 저는, 저는 제가 해커스 공무원 학원에 있었기 때문에 공무원 학원 다니는 지인의 추천으로 이중석 선생님 강의 들었습니다. 원래 다른 선생님 강의도 많이 들었는데 이중석 선생님 강의를 들어서 저는 되게 재밌고 즐겁게 들었, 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어도 원래 그 계시던 김하나 선생님이나 전에 계던 박수현 선생님, 해던이 선생님 강의를 들었었고, 이번에는 제가 해커스 공무원 학원에 조교를 하다 보니까 제가 집안 지, 제 공무원 준비하는 친구한테 추천받기로는 윤정훈 선생님이랑 그리고 김영구 선생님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강남에 있다 보니까 바로 질문할 수 있게 김영구 선생님 강의를 들었는데 역시 영어는 해커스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영어는 이번에 이 차 때 많이 어려웠는데 영어를 칠십 맞았습니다. 제가 원래 항상 영어 때문에 발목을 잡아서 영어 제가 사십오, 오십, 영어 시험 최고 잘 맞은 게 오십오 점이었었는데 모의고사는 제가 한 육십, 칠십, 팔십까지 맞은 적도 있지만 실제 시험에서는 항상 육십오, 육십육, 오십오, 육십 이렇게밖에 못 맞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해커스에서 강의를 들어서 저는 이번에 영어를 칠십 점으로 합, 칠십 점을 맞았고 한국사도 십 분 만에 제가 구십 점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체력 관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원을 다닐 때는 저녁에 수업이 끝나고 나서 자습을 하다가 월수금 정도는 체력 학원을 가서 체력 관리를 했었습니다. 네.
네, 어, 일단은 이제 기본 전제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이제 학원에서 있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말을 할게요. 네, 그러면은 맨 처음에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경찰학 이제 준비를 시작, 시작을 하면은 이제 고등학교 이후로 이제 하루 종일 공부하게 되는 케이스는 이제 이게 처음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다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자기 패턴을 좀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하는 게 되게 쥐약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누구는 아침 일곱 시에 와서 뭐 공부를 한다, 누구는 뭐 일곱 시 반에 와서 막 아침 일찍 와서부터 공부를 한다 이런 사람들도 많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하는 게 되게 힘들어가지고 학원에 도착했던 게 보통 열 시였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저는 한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하고, 그러니까 자기만의 패턴을 아는 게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는 이제 공부를 하는 동안에 내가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인가를 가장 판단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시간에 어떤 공부를 했을 때 가장 효율이 잘 나오는가, 이런 것들은 이제 하고 공부를 하고 나서 시험을 보면 바로 성과가 나오거든요. 근데 특히 뭐 자기한테 힘든 시간이 언제인지, 그리고 그런 시간대에는 어떤 걸 공부해야 그나마 조금이라도 효율을 올릴 수 있는가, 한 달, 두 달 사이에 뭐, 아, 이 과목을 몇 점까지 올려야지 이런 무리수를 두기보다는 한 달, 두 달 사이에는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나를 어떻게 파악할 것인가를 중점적으로 파악을 하고 나서 이후에 이제 전략을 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요. 이제 그 전략을 짜는데 핵심인 부분은 아마 영어일 거예요. 이제 영어를 어느 정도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음, 어, 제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제 그냥 제 성적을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저 이제 저랑 이제 제 주변에 같이 스터디했던 케이스를 두고 이제 말을 하면은, 제가 십칠 년 일 차에 영어를 팔십오 점 나왔고 십칠 년 이 차에는 영어가 구십오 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영어 같은 경우는 저는 문제 풀이만 했으면 되는 케이스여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신경 안 썼는데, 제가 이제 같이 스터디를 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보통이 한 육십에서 칠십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 애들을 제가 공부를 하면서 되게 느꼈던 게 뭐냐면은, 어, 가장 영어에서 힘든 부분이 시간도 오래 잡아먹는데 성적이 그만큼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 시험을 막상 보면은 그 시간을 오래 걸리는 부분은 분명히 독해일 거예요. 독해나 문법일 것 같은데, 그 독해나 문법에 있어서 애들이 되게 생각보다 쉽게 공부하려고 한다? 그런 느낌이 좀 크더라고요. 이제 문법을 토대로 이제 독해를 했을 때 이 지문이 어느 정도 파악이 되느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만 파악이 되면 문제를 풀잖아요. 근데 애들 그런 애들이 이제 독해를 대충 단어나 어림짐작으로 푸는 경우가 많으, 많으니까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풀어도 정, 성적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처음 할 때는 되게 어려울지 몰라도 이제 문법을 토대로 이제 영어 공부를 할 때 좀 어렵더라도 시간이 들어서도 한 문제 한 문제 좀 소중히 푸는 습관을 가지다 보면은 좀 영어가 오를 것 같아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영어가 좀 잡히게 되면은 법 같은 부분은 솔직히 말하면은 시간 대비 되게 잘 올라요. 영어, 영어를 제외하고는 뭐 한국사나 삼법 같은 경우는 시간 대비 이제 자기가 사시, 세 시간을 했으면은 세 시간 이상의 효과를 날 때도 있고, 막 세 시간 했으면 세 시간 정직하게 막 해서 그 과목만큼은 뭐 바로바로 오르는 경우가 있으니까 일단은 누구나 알듯이 영어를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어, 영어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일단 시험을 먼저 봐가지고 자기가 현재 몇 점인지, 그리고 자기 패턴에서 언제 영어를 하는 게 가장 좋은 건지 이런 거를 잘 파악을 해가지고 공부하면은 어, 오래 걸리진 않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어, 두 분이 준비하신 분, 어, 소개 인사 이 정도 여기까지 하고 혹시 현장에서 질문을 두 분 정도 받으려고 하거든요. 질문 있으시다. <laughs> 이번에도 한 분 스타트 끊으면 막 나올 건가요? 자, 질문 있으시다. 없으세요, 따로? 네, 알겠습니다. 어, 합격생분들이 이제 바로 이제 돌아가시는 건 아니고 이따가 사, 이 끝나고 나서 밖에 또 상담석을 따로 만들었어요. 아마 여기서 질문하기 좀 어려우신 분, 부분들은 이따가 나가셔서 합격생분들하고 상담, 어, 네.
저 공부하시는데 아까 김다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체력을 사십오 맞았거든요. 아까 말씀하신 뭐 부시고 간 그런 경우, 경우에요. 제가 거의 커트보다 조금 높게 붙었었는데 여러분들 필기는 체력과 면접을 보기 위한 통행권밖에 되지 않아요. 정말 제가 해보니까 무조건 체력이 중요하고요. 면접도 장-, 당연히 중요해요. 하실 때 공부도 당연히 중요하시지만 여자의 팔굽혀펴기 하나도 못하는 애들도 봐-, 봤어요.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꼭 체력, 체력 준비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네, 중요한 얘기 해주셨어요. <laughs> 네, 일단 나가서 이따가 합격생들하고 또 일 대일 상담도 할 수 있으니까 네, 이쯤에서 또 합격생분들은 또 자리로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네, 있으세요? 질문 있으세요? 아, 네, 네, 네.
그 체력에서 천 미터 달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저는 천 미터는 딱히 준비는 하지 않았고 노들공원 가까워요. 아니면 저는 한강을 좀 한 시간 정도 뛰거나 노들공원 그게 한 세 바퀴 정도 되거든요. 저희 천, 천이백 하는 게 그 시간 삼 분 삼십 초에 끊을 정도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렇게 뛰었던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또 질문 있다. 질문 있으신 분? 네.
백 미터는 저는, 저는 체력학원 다니면서 백 미터나 천 미터는 연습을 안- 하진 않고 제가 좀 살이 지금은 좀 다시 백 킬로그램가 됐는데 제가 체력학원 다닐 때 제가 구십육 킬로그램에서 구십까지 뺐었거든요. 근데 면접 끝나고 나서 뭐 지-, 지인들 만나고 친구들 만나고 주말에 뭐 맨날 먹고 이렇게 술도 안 먹다 먹으니까 확 쪄서 지금은 좀 많이 찌긴 했는데 살을 많이 뺐어요. 그리고 하체 운동 많이 해서 달리기 뛰었을 때 백 미터 한번 질주했을 때 이게 햄스트링이라고 하죠. 그게 아니면 쥐가 나지 않, 않을 정도로만 항상 연습했었던 것 같습니다.
체력, 어, 체력은 어, 좀 그죠. 좀 힘들죠. 이제 갑자기 이제 필기랑 이제 체력을 병행한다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지금 시작하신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어느 정도 필기 점수를 올리고 아, 제 이제 문풀을 들어가는 시점에서 어, 내가 이번 시험을 노려볼 만하다 싶으면은 보통 이제 그런 감이 오는 게 한 시험 보기 한 두세 달 전쯤에 오잖아요. 그때부터 빡세게 준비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약간 그렇게 했- 저는 그렇게 했었거든요. 이제 제가 십칠 년 일 차를 붙었을 때는 체력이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안 갔었는데 이제 이제 공부를 하고 아 이제는 필기 컷은 완전히 남겠다 싶을 때는 그때는 이제 열심히 가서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통행권이라고 했잖아요. 통행권. 그 통행권을 확실히 받아주기 위해서는 이제 필기라는 그게 중요하기도 하니까 이제 개인의 판단이에요. 진짜로 누가 이렇게 뭐라 할 수는 없는 거지만 아 자기가 공부를 하면서 그 운동이 필요해서 병행을 해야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게 당장 가야 되고, 아 나는 어느 정도 좀 체력이 자신 있다. 어, 그 기본적으로 뭐 고등학교 때 뭐 축구를 해봤다던가 아니면은 뭐 자기 이제 남경 같은 분들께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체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자신 있다 싶으면은 빠르게 필기 오르는 게 오히려 확실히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경우니까 그 모든 판단은 자기가 맡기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런 평가를 하고 난 후에 이제 자기만의 전략을 짜는 게 가장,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나 한 분 더 계시다면 마지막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철봉 하세요. 철봉. 저는 악력 운동 따로 안 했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좀 몸무게도 있고 힘이 좋아서 저는 여기서 되면은 저는 평균 육십사 나왔었어요. 근데
그냥 운동선수 불러놓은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까부터 체력 준비를 한 적이 없어요. 그냥 되게 슈퍼맨 갖다 놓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자, 어쨌든 근데 그 보면은 운동을 되게 많이 한 몸으로 딱 보여요. 그쵸? 운동을 되게 많이 한 몸이라서 체력 얘기는 뭐가 나와도 준비한 적이 없었을 거예요. 그냥 다 잘했을 거예요. 그랬었던 것 같아. 네, 그리고 질문 이제 더 이상 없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공부하고 계신 분들에게 한마디씩 하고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기회가 돼가지고 이 자리에 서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제 솔직히 이제 제가 이제 현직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제 동료가 될 분들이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뭐 여러분들보다 뛰어나서가 아니고 그냥 단지 기회를 좀 더 빨리 잡았고 운이 좋아서 먼저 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또한 이제 저와 같은 경우로 빠르게 합격하시건 늦게 합격하시건 간에 제 동료로서 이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이제 같은 직장에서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네.
저는 정말 얼마 전까지 저는 앞에 자리에 주로 앉았거든요. 여기 아니면 여기. 그래서 저는 앉은 키가 크다 보니까 학생이 저 때문에 머리 치우라고 많이 그랬어요. 그래서 이것도 솔직히 거의 저 때문에 해, 해놓은 거예요. 이것도 제가 앞에서 맨날 앉아서 저는 앞에서 선생님들과 호흡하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여러분도 공부하실 때 앞에서 수업 웬만하면 들으시고, 그리고 앞에서 수업을 받으, 들으셔야지 더 집중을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모르는, 제가 수업 듣다가 앞에서 제가 모르는, 행, 모르는다고 액션을 취하면 선생님 그 부분을 다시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뒤에 계신 분, 제 아는 동생은 뒤에 맨날 뒤에만 앉았는데 합격한 동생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앞에를 추천드리고요. 얼마 전까지 이렇게 저도 여기 앉아서 했는데 너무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아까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 저도 이번에 아버지랑 아버지 직원이랑 밥을 먹었는데 이, 이제 저한테 아 이제 우리 동료야, 우리 동료라 이 말을 해주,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느꼈던 합격의 기쁨과 행복한 순간들이 많아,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도 꼭 합격하셔서 행복한 순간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두 분의 되게 진실된 격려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따가 또 충분히 뵐 수 있으니까 이제 이쯤에서 네, 보내, 보내드리도록 <laughs> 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